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즐겁게 찬양을 드려볼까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갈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갈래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 이야기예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여기는 빌립보예요. 빌립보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일을 들어본 사람들도 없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왔어요. 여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없군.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오늘은 안식일이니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야겠어. 바울은 강가로 갔어요. 강가에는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 중에는 루디아도 있었어요. 뚜벅뚜벅 바울이 가까이 가보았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기도를 끝내자 바울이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바울의 말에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바울이 힘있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루디아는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어요. 루디아가 바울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드디어 빌립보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겼어요. 바로 루디아예요. 집으로 돌아간 루디아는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오늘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분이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을 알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루디아는 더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의 말을 듣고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바울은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이제 루디아와 가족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시장에서 자주색 옷감을 팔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시장에서 옷감을 팔면서도 손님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 저희 집에 오셔서 편히 쉬세요. 맛있는 음식도 드세요. 여기에서 예수님을 전하세요. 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옷감을 팔아서 번 돈으로 바울을 도와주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바울은 힘을 얻었어요. 그리고 더 힘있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으로 오세요. 함께 예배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빌립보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빌립보에 교회가 생겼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는 제자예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루디아도 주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우리도 루디아처럼 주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예수님의 든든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공과책 삼십 과를 함께하면 되겠습니다. 얼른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우리 친구들 얼굴 봤으면 좋겠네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